좋아, 한 장면만 더 찍으면 되겠어. 이 동작은, 오, 딱 좋네. 여행자! 여기서 다 보네. 폰타인에 장사를 하러 온 상선이 나를 경호원으로 고용했거든. 며칠 전에 막 바다이슬 항구에 정박한 참이라 귀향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성 안을 구경 중이었어. 전에 상인들한테 폰타인의 태엽장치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오늘 직접 보니까 진짜로 정교하더라. 춤사위도 우아하고. 이렇게 우아한 춤이라면 분명 사람이 춰도 멋질 거야. 난 그냥 그런데 두냐르자드 아가씨랑 닐루가 요즘 새로운 춤을 연구하느라 여기저기 가르침을 구하고 있거든. 그러니 폰타인 장치에 춤을 찍어가서 두 사람에게 보여주려고. 영감을 줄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. 근데 저 키 큰 기계인간, 어, 코펠리오스라고 하던가? 저 장치의 동작은 힘이 많이 필요해 보이네. 파트너를 데리고 빠르게 도는 데다 높이 들어올리기까지 하잖아. 여간 힘든 게 아니겠어. 아가씨랑 닐루 중에 누가 저 역할을 맡을 수 있으려나? 나? 어휴, 안 돼. 난 간단한 스텝 몇 개만 겨우 밟는 정도지 복잡한 춤은 하나도 모른다고. 전에 아가씨가 춤추자고 끌고 나갔을 때도 복잡한 음악 리듬에 도무지 맞추질 못하겠는 거야. 계속 아가씨의 치마를 밟아서 둘 다 넘어질 뻔했다니까. 결국 쉬는 시간에 아가씨가 짧은 치마로 갈아입고 와서 나보고 스텝을 따라하게 하셨어. 아가씨랑 춤추는 건 물론 즐거웠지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춤이 어울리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. 뭐, 그래도 두냐르자드 아가씨가 이 춤을 추고 싶다고 하면 어떻게든 남자 파트를 연습해야지. 돌아가면 아가씨한테 전에 그 치마를 다시 꺼내라고 해야겠어. 이번에 또 필요할 테니까. 돌아가면 아가씨한테 전에 그 치마를 다시 꺼내라고 해야겠어. 이번에 또 필요할 테니까.